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영상에서 던전 상자에 대한 모든 것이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, 거기서 이제 전설 상자가 칠십오 웨이브 이상부터는 오십 퍼센트 확률, 에픽 반, 레전더리 상자 반 해가지고 이렇게 반반 확률로 전설 상자가 나온다고 했는데, 오늘 가이드는 솔직히 던전 어려운 편이 아니에요. 오늘은 던전 구십 웨이브 한번 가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쓰는 호흡은 물 브이투고요. 이제 이 던전 같은 경우에는 잡몹은 별게 없어요. 잡몹은 여기 위에만 올라가 있으면은 절대 맞을 일이 결코 없습니다. 여기 자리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웨이브 오에서는 보스 두 마리가 나와요. 그리고 십이 되면 세 마리, 십오가 되면 네 마리 하면서 점점 한 마리 한 마리 늘어나는, 이렇게 오는 거 여기서만 가만히 서가지고. 자, 그리고 이제 오 웨이브가 되면 보스가 나오죠. 보스가 나오는 웨이브에서는 여기 위로 올라가 주세요. 자, 여기 보스 두 마리가 나왔죠. 여기 밑에서 이 바보같이 여기 밑에서만 점프도 못하는 애들이라 갖고 여기 이렇게 어정쩡하게 있을 겁니다. 그럼 저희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느라, 아니 뭐 뭔 소리야, 어떻게 해야 하느냐, 여기로 뛰어가지고 바로 B를 써줄 거예요. 여기서 와서 B를 눌러줍니다. 쉽죠? 자, 이렇게 또 십 라운드가 됐죠. 또 여기서 대기를 해줍니다. 다 나올 때까지. 와우, 사데미만 세 마리가 나오냐.
실례합니다. 실례합니다.
똑같이 점프 뛰어가지고 B를 써줍니다. 이게 은근 잔잔한 물결이 범위가 넓어가지고 네, 이렇게 집중 안 하면 뒤집니다.
아주 좋소.
자, 지금 현재 육십오 웨이브고요. 제가 지금까지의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스가 나오면은 딱 여기 서 있어줍니다. 여기서 애들이 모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. 여기서 만약에 구석으로 조금 더 간다? 그러면 쳐맞거든요. 다음 판으로 빠이빠이 되는 거니까 대충 이 정도에서 서 계시면은 애들이 다 몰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고 빠르게 대쉬해서 그 다음에 B를 써주면 돼요. 오, 이제 안 죽네 애들.
자, 이렇게 하면은 또 잡았죠. 칠십사 웨이브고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이제 이렇게 칠십오 웨이브가 됐고요. 이제 재설정을 할 겁니다. 어, 전설 상자 나와라. <laughs> 오십 퍼센트 확률. 아, 일단 전 에픽 상자가 나왔네요. 아무튼 칠십오 웨이브까지 하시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에픽 상자, 오십 퍼센트 확률로 전설 상자가 나올 거예요. 아무튼 유익한 팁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